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그 풍덕자이 유니트를 한번 꼼꼼히 영상 촬영한 걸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 그냥 볼 게 아니라 옵션을 넣었을 때 그 가격이랑 같이 한번 제가 비교해서 올려드릴게요. 같이 한번 봐보시게요. 제가 그 모델하우스에 갔더니 이런 기사가 있더라고요. 에버랜드도 제쳤다. 작년 칠백칠십팔만 명 찾은 관광 핫플은 어디? 거기가 바로 순천만 국가정원이래요. 하, 너무 영광이지 않습니까? 예, 국가, 그 국가정원을 방문하신 분들 중에 단 한 명도 이거 싫다라고 하신 분들이 없었던 것 같아요. 힐링되고 마음이 안정되고 너무 좋다고, 진짜 우리 순천의 자랑이 아니지 않나 싶어요. 보시면 이제 본격적으로 유니트를 한번 같이 보시는데, 음, 주로 옵션, 옵션 위주로 한번 볼게요. 모델하우스에는 옵션이 풀 옵션으로 들어가서 만들어졌죠, 당연히. 유럽산 포세린 타일 바닥 이런 거 그냥 기본으로 깔립니다. 엔지니어드 스톤, 디딤판, 도, 디지털 도어 락, 신발장. 이제 유상이라는 것은 삼연동 자동 중문, 자동 중문이에요. 이게 금액이 어, 이백사십일만 원. 그리고 인테리어 style up을 전체적으로 했을 때는 벽면 시트 패널이 들어갑니다. 오, 어, 구찌 상자가 있었어. 구찌 상자가 있고 <laughs> 여기 팔, 팔십사 에이 타입입니다. 서른네 평. 되게 깊죠? 펜, 팬트리. 팬트리 엄청 깊어요. 네. 여기는 이제 공용 욕실인데, 아, 어, 볼게요. 가족 욕실 기본적으로 들어갈 거 다 들어가요. 엘이디 조명, 조명 특화 이런 거 할 필요 없어요. 조명 다 들어가요. 엔지니어드 스톤 욕실 선반, 욕실장 수전, 세면기, 양변기, 욕조, 수건 걸이, 수건 선반, 사각선, 휴지 다 있어. 다 있으니까 안 하셔도 되는데, 그냥 나는 좀 더 업그레이드 하고 싶어 뭔가를. 그러면은 이제 인테리어 style up을 한꺼번에 다 들어가요. 그게 어, 칠백사십오만 원인데 주방이랑 같이 연계되면 칠백이십만 원에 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주방 개별적으로 내가 한다. 그거는 콜러 세면기 및 수전, 그 다음 파포니 비데 일체형 양변기, 그 다음 무상 액세서리인데 콜러가 미국 브랜드거든요. 그 욕실 브랜드 일 등 명품 브랜드, 어, 그게 들어간다 이거예요. 그리고 파포니는 이탈리아 뭐 수전 브랜드래요. 그래서 이거, 이, 그러니까 수입 브랜드가 들어간다 이거지, 욕실에. 수입인지 또 아시는 분들은 아실, 아시겠지? 어, 나는 잘 모르, 뭐, 돈을 쓰면 좋죠. 돈 쓰면. 근데 굳이, 어, 그거는 어쨌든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그리고 이 들어가요. 만약에 넣게 되면은 백십사만 원입니다.
구조도 한번 보세요. 구조도. 네. 침실 쓰리에 이제 뭐 스위치 조명 들어가요. 그 다음에 강마루 친환경 실크 벽지. 근데 style up을 했을 때는 특화 조명이 들어간다는 거지. 그러니까 모델하우스랑 똑같은 조명이 들어가겠죠. 붙박이장 아까 백십사만 원. 시스템 에어컨 같은 경우에는 어 잠깐 다섯 대를 전체 다 넣었을 때는 팔백팔십삼만 원, 그리고 안방이랑 거실 뭐 주방, 주방만 넣었을 때는 오백육십이만 원입니다. 시스클라인이라고 해가지고 이것도 개별적으로 어디 어디 넣을지 선택할 수 있는데, 그게 두 대일 경우에는 백팔십이만 원, 그 다음에 세, 세 대일 때는 사백삼십사만 원, 다섯 대일 때는 아니다, 세 대일 때 이백육십육만 원, 다섯 대일 때는 사백삼십사만 원이 되겠네요. 이거 환경 공기청정 시스템이래요. 음, 요즘 공기도 돈을 주고 사서 해야 될 시기가 됐지. 근데 국가정원 앞이라 공기 좋을 것 같은데. 그리고 포세린 타일 어, 들어가는 것 같고, 아까 그 유상 옵션 중문, 자동 중문 누르면 삥 열리고 너무 좋을 것 같아. 그리고 침실도 기본적인 거 다 들어갑니다. 스위치, 엘이디 조명, 강마루, 친환경 실크 벽지. 근데 인테리어 style up을 했을 때 똑같죠? 그 뭐 모델하우스처럼 된다 이거고, 넘어갈게요. 두 번째 침실이니까 보세요. 이쪽 공간 친환경 시트 패널. 이게 확장을 했을 때 어, 거실, 아, 거실, 거실은 보세요. 기본 엘이디 조명 들어가고, 그러니까 조명 특화 이런 게 필요 없어요. 유럽산 대형 포세린 타일 거실 아트 월이 당연히 들어가고, 친환경 실크 벽지, 우물천장도 들어가요. 강마루, 통합형 온도 조절기, 에어컨 냉매 배관, 이것도 이제 뭐 시, 시스템을 안 하신 분들도 있으니까. 유상은 인테리어 style up을 했을 경우 유럽산 포세린 타일, 벽면 시트 패널, 특화 조명, 아까 그, 그거구나. 아까 유상 거기에 style up을 했을 때 포함이 된다 이 얘기구나. 특화 조명, 우물천장 간접 조명, 리니어 조명, 모델하우스처럼 해준다 이 얘기고, 시스템 에어컨, 그다음 공기청정기, 시스클라인 그렇게 보시면 되고, 인테리어 style up이 단독으로 했을 때 칠백사십오만 원입니다. 주방이랑 같이 연계하면 칠백이십만 원이고. 아, 너무 예쁘죠? 아, 살고 싶다. 예쁘다. 그 이거 보세요. 기본형. 기본형입니다. 그리고 옵션형을 했을 때는 모델하우스처럼 조명이 기본 조명도 나쁘지 않아요. 보이시죠? 우리 일반 새 아파트 들어가는 조명이에요. 근데 이제 특화 조명을 하면 이렇게 다른 조명이 모델하우스처럼 해준다 이 얘기지. 기본 조명도 나쁘지 않아요. 절대. 이게 이게 이제 모델하우스 이 특화 조명을 하고 싶으시면 이렇게 하면 되고, 아니면 입주 박람회 때 조명 인테리어 업자분들 많이 들어와요. 그때 또 뭐 상담 받으셔도 돼요. 삼 년 후에는 더 인테리어가 업그레이드 되겠지. 아, 이거는 주방에는 엘이디 조명, 엔지니어드 스톤 주방 상판, 유럽산 포세린 타일 주방 벽, 친환경 시트 마감 주방 가구, 렌지 후드, 사각 싱크볼, 강마루 바닥, 터치형 싱크 수전, 하이브리드 전기 쿡탑 또는 삼 구 가스 쿡탑이에요. 하이브리드 전기 쿡탑에 인덕션 두 개 들어가고 하이라이트 하나 들어가고, 그, 어, 그게 싫다. 그러면은 아, style up을 해야 되구나. 스타일, 주방 style up을 해야지만, 주방 style up에는 유럽산 세라믹 패널, 주방 상판, 특화 주방 가구, 유럽산으로 하드웨어, 상부 수동 플랩장, 독립형 렌지 후드, 주방 우물천장, 간접 조명, 루버 천장, 특화 조명, touchless 싱크 수전, 이것도 콜록게 들어가네요. 전기 쿡탑인데 인덕, 인덕션으로 다 all. 이랬을 때 주방 style up한 금액이, 어, style up 가격이 팔십사에는 구백사만 원. 근데 이걸 안 했을 때는 그 기본형 모양이 있어요. 그건 영상 제가 바로 첨부할게요. 가정 광파 오븐 가격 얼마냐? 광파 오븐은 잠시만요. 오십사만 원. 식기세척기 백사십오만 원. 오브제 냉장고 오백팔십만 원. 천장형 시스템 에어컨 전체 다 넣었을 때 팔백팔십삼만 원, 세 대만 넣었을 때는 오백육십이만 원. 시스클라인 두 대만 했을 때 백팔십이만 원. 위치 어디로 할지 선정, 어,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세 대 이백육십육만 원, 다섯 대 전체 할 때 사백삼십사만 원입니다. 고급지, 아니 거실이 이렇게, 아니 주방이 이렇게 넓어도 되나? 아, 그, 난 세탁실도 너무 넓어요. 이게 서른네 평인데, 어, 세탁실, 다용도실 기본으로 다 들어가 있어요. 그냥 고급지죠. 아, 이래서. 아니, 주방이 그냥 우리 흔히 하는 그 A타입이 아니라서 너무 만-, 좋은 것 같아. 여기 저쪽으로 보시면 이게 유상을 하면 이제 이게 들어간다 이거지. style up을 하면. 네, 여긴 아일랜드 콘센트가 설치되는 곳이랍니다. 저기 너무 높죠. 어, 여기 기본형이랑 옵션형 보세요. 기본형은 제가 또 보여드릴게요.
근데 너무 좋다 여기가.
너무 좋죠. 그리고 나도 가, 같은 생각이야. 너무 좋아.
식탁 놓고.
어, 식탁 놓고 육 인용 식탁 이렇게 들어가. 어. 아, 모델하우스처럼 하고 싶기도 하겠다. 옵션 다 넣어서. 음. 그 다음에 가구만 좀 예쁘게 해놓으면 진짜. 아니, 청소를 잘해야 돼, 청소. 와. 아, 그래서 좀 살짝 좁구나, 드레스룸이. 여기가 넓어가지고. 저긴 창 보세요, 창. 엄청 넓죠. 이 밖에서 보이는 창, 이게 유리예요. 그, 우리 그 철, 철창이 아니에요. 철창이 아니라 자기가 아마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정말 독보적이지 않을까 싶네요. 네. 이제 안방을 가보셔야죠. 음. 자, 이제 안방으로 갑시다. 안방으로 가시게요. 안방. 어, 자, 치, 음. 침실, 안방, 어, 삼 점 육 미터, 삼 점 육 피트, 전자식 스위치, 엘이디 조명, 콘선, 콘센트, 강마루, 신, 친환경 실크 벽지, 벽걸이형 에어컨 매립 배관, 인테리어 style up 하면 또 이제 모델하우스처럼 특화 조명이랑 전자식 스위치가 들어간다. 에어컨 시스클라인 유상 옵션입니다. 보세요. 음, 보시고 에어컨, 천장형 에어컨. 아, 이 가벽 이렇게 돼. 오, 인제 봤네 또. 이거 아까 기본적인 거 들어가요. 욕실 엘이디 조명, 엔지니어드 스톤 욕실 선반, 욕실장, 샤워부스, 수전 세면기, 양변기, 레인 샤워, 수건걸이, 사각섬의 휴지걸이. 그냥 기본적으로도 충분해요. 충분하게끔 자기가 딱히 돈을 주고 유상으로 옵션을 안 해도 되게끔 집을 잘 지어놓고 있어요. 잘 그럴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우리가 좀 욕심내서 어, 뭐 수, 유, 유럽산 하고 싶다, 수입산 하고 싶다 그러면은 아까 어디 갔냐? 어. 그 주방, 아니 아니 아니.
사백십팔만 원. 그 세면기 수전 그 콜러 브랜드, 파포니 브랜드, 수입산 브랜드로 해가지고 넣었을 때 사백십팔만 원. 해요? 하고 싶으면 해야지. 아, 저, 어, 해봐. 오, 이게 시스칼, 시스클라인이래요. 이거 방금 그 위에 있던 거 시스클라인. 공, 천, 공기청정기 같은 거. 그러니까 여기가 저쪽이 되게 넓었잖아. 그 팬트리가. 그래서 드레스룸이 살짝 이제 조금 아담하긴 해요. 뭐 어쩔 수 없지. 어디가 한 군데 넓어지면 어디가 조금 좁아져야지. 자기도 서른네 평을 구조를 빼야 되는데 머리를 엄청 썼을 텐데. 어. 이제 공간이 대피실. 아, 근데 너무 좋다, 진짜. 네, 여기 드레스룸. 드레스룸을, 네네. 여기 이제 안방 베란, 베란다입니다. 베란다. 베란다. 이게 실외기실이겠죠? 잘 해놨어. 아우, 이제 여기가, 이제, 어, 일반적으로 자, 옵션 안 했을 때, 옵션 안 했을 때 욕실 모습이고, 요, 옵션 안 넣었을 때 이, 아, 여기, 여기, 여기. 잠깐만. 욕실, 옵션 안 넣었을 때, 네. 식구들 밥 먹는 거, 어, 이쪽 가벽이 돼 있어서, 아이, 음, 이제 저쪽 주방 쪽이랑은 아까 그 식탁 자리가 좀 안 보일 수 있겠죠? 근데 이제 개인 성향마다 다르신 거니까, 고객분들 성향마다 다르신 거니까, 난 이것도 좋다 하시면 이렇게 그냥 옵션 유상 진행해도 돼요. 나만의 공간이 되는 거지, 여기. 어. 나쁘지 않아요. 네. 네. 창이 넓죠. 그러니까. 이렇게 어 제가 팔십사 에이 타입 이제 옵션 세부사항이랑 해서 한번 설명을 드렸는데 어떻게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어요. 그 다음 유니트들도 이제 곧 영상을 제가 업로드 할게요. 어, 그리고 여기는 지금 이 팔월에 입주하는 광주? 경기도 광주의 무슨 오포자이라고 하는데 이 스카이 라운지라는 게 우리가 와닿지가 않잖아요. 본 적이 없으니까 아직까지. 근데 지금 팔월 입주하는 오포자이 스카이 라운지거든요. 네, 커피 마시면서. 근데 여기가 우리 자이 순천자이 같은 경우에는 국가정원이 보이는 거지. 이 산이 아니고 지금도 산이랑 하늘 너무 예쁘죠. 근데 우리는 자이의 스카이 라운지를 가면 뭘 볼 수 있냐? 그냥 국가정원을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어요. 굳이 안 가더라도 그냥 내가 좀, 어, 지인들도 오고 아니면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차 한잔 마시고 싶어. 그럼 우리 아파트에 올라가. 올라가서 그 순천만 정원을 보면서 차를 마시고 담소도 나누고 뭐 주민들이랑 친해지고 회의도 하고 지인 불러서 자랑도 하고, 네, 그럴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기대가 됩니다. 기대가. 이상 어, 또 다음 영상 올릴게요. 다음 유니트. 어, 이상입니다.